숙작해야지. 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운명의 발목을 잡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맞다이 까자고. 잘 있으라고.
코 죽여버릴지도 몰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씨, 긴장감 1도 없어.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유비 제추 중이신가요? 그렇게 됐어요. MMR 6000 넘어서 뉴비를 만날지 모르겠는데 캐시 할까? 캐시하면 긴장감 생길지도? 캐시. 그러고 보니까 캐시가 요즘 좀 괜찮아 보이긴 하더라. 이거 쇼이치 아닌가? 병활도 얘 어디서 봤는데? <laughs> 얘 어디서 봤는데? 개신기하네. 오케이, 이거 해보자. 스킬 설마는 뭐 할까? Amputation, 동맥절제술, Q, E, W. W가 주력딜이네? E는 그냥 순전히 벽공격이고. 얘 궁딜이 좀 많이 센 것 같긴 하더라. 아, 그러고 보니까 얘 특성부터 알아야 되는구나. 얘 특성 뭐가죠? 원래 흡혈마 된다고? 흡혈마.
네? 저요?
일단 정석대로 해보죠. <laughs>
어떻게 됐을까요?
아니, 이 박스 너무 좋아. 미쳤어.
이래봬도 외과 의사.
아이고, 옆 반죽이 안 좋구나.
남은 죄는 없어요.
확실히 얀이 좀 빡세요. 얘가 거리 유지가 좀 힘들어.
사망했습니다. 이건 위험하답니다. 눈 감으세요.
얘가 확실히 거리 유지가 빡세.
좋아요. 이건 멋진 결과물이 나올 거예요. 어떠세요?
평타, 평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찾았나?
준비됐어요? 어떠세요? 출혈이 심해졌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혹시 약국은 어디 있나요? 아직 모르겠어요. 남은 죄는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로를 느끼신다면 우선 주세요.
발목을
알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새 금지 구역
새끼가.
눈 감고 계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죠. 질 것 같지 않은데요. 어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템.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안 돼요.
옳지, 그대로 계세요. 어디 가세요?
얘가 생각보다 시간이 좀 남고
시작입니다. 어디 계세요? 옳지, 그대로 계세요. 부르세요?
상위템 영향을 잘 안 받아. 확실히. 템을 그렇게 막 바꿀 필요성이 안 느껴져.
어디 앞으로 잠깐입니다.
생존자가 사망.
그리고 오브젝트 대치전이 힘들고 오브젝트 버스트가 안 되잖아.
옛날에는 수의사들이 의사 역할을 하던데. 마취제는 없어요.
생존자가
그럼 얘가 할 일은 정해져 있어.
눈 감고 계세요. 부르세요. 치료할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옳지, 그대로 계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자가 사망했습니다.
앞으로 잠깐입니다. 마취제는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설의 시작이랍니다. 시작. 옳지, 그대로 계세요. 마취제는 없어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시작. 가세요. 시작. 눈 감고 계세요. 어디 계세요? 너무 심해졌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다들 잠들어 버렸네요. 오늘 회진은 여기까지.